여기에서 만약 공격적으로 나간다면 상으로 병을 취했고요.
다섯, 여섯.
취하는 게 맞고요.
네, 일단은 피했네요.
네, 지금은 기물면에서 많이 불리하기 때문에 네, 일단 상병대는 아직까지는 하고 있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이렇게 상이 여기에 있었는데요. 병을 취하면서 장군이 있기 때문에 안 취할 수가 없죠.
네.
그러면 병이 상을 취하면요. 또 이제 다시 또 초의 차례입니다. 그때 이렇게 면포를 넘겨서 차를 쫓고요. 차가 이탈했을 때 이렇게 차로 포를 묶어두는 수, 그리고 나중에 이 포가 넘어가면서 이제 한을 좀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네.
하지만 지금은 상이 후퇴하면서 다소 수비적인 그런 수를 뒀죠.
아무래도 지금 기물적인 면에서 뒤처지고 있다 보니 과감한 공격은 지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물 하나라도 좀 살려보겠다는 그런 심리가 작용을 했고요. 한에서는 마가 우변으로 진출을 했다가 다시 나오면서 이제 초의 면포를 걸어주겠다는 겁니다.
고병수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한에서는
네, 지금 초에서 지금 차가 진출해서 한의 포를 묶어뒀는데요.
차를 진출시켰죠.
만약 여기에서 응수를 안 하고 한에서 마가 면포 잡으러 간다고 하면요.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초의 면포가 좌변으로 넘으면서 차를 쫓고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가 이탈했을 때 이제 맨 바닥으로 붙으면서 한이 좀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곧바로 지금 또 대차 요청을 하네요.
네. 초에서는 대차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수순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대차를 하는 수밖에 없죠.
네.
피하게 되면 이제 한의 마에 의해서 좌진 쪽에 차가 걸리게 되기 때문에
고병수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대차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데요.
여섯, 일곱,
네, 그렇군요.
이제 먼저 취할 것인지
아홉, 열.
취해질 것인지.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그렇죠.
네.
아니면은 차를 한 줄로 넣으면서 이제 상대들을 취하라고 할지 그 차이인 거죠. 네, 먼저 취하네요.
네.
또 이제 한에서도 선택을 해야 되는 게요.
마로 취하는 수가 있지 않나요?
네, 마로 양차가 지금 마의 양차가 걸렸는데요. 포를 묶어둔 차를 취할지 아니면 좌변에 있는 초의 차를 취할지 한에서도 고민을 하게 되죠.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그렇습니다. 포를 묶어둔 차를 취하면서 네, 일단은 포가 자유로워졌고요.
네.
마가 변으로 가면 어찌됐건 이제 중앙으로 오기까지 수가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박영완 선수의 선택이 정확한 것 같네요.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영완 선수 오늘 승리를 위해 굉장히 신중하게 한 수 한 수 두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마가 면포를 노렸고요. 면포가 앞으로는 넘을 수 없죠. 이제 한의 차와 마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넘을 수 없고 일단 좌진으로
네.
고병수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넘어서 대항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넘을 수 있는 자리는 두 자리뿐이고요.
네, 지금 포는 좌변으로 갔습니다.
네, 면포가 이탈하게 되니까 궁성이 좀 많이 불안하죠. 지금 마로 살을 취하고 상이 이탈하면서 장군 부르는 수도 생길 수가 있고요.
네, 궁성 수비가 조금 필요해 보이는데요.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지금 올 수 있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땅치 않아 보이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지금 한에서는 계속해서 기물을 진출하면서 네, 고병수 선수는 좀 해법을 찾아야 되는데요.
공격을 이어나가고 있죠.
면포를 놔야 되는데 한에 마가 있습니다.
네, 말을
네, 그러면 저 말을 쫓아야 되는데 지금은 말을 쫓을 수 있는 기물이 없죠.
일단은 네,
네, 조금 난감한 상황인데요.
차가 있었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지금 초의 차는 약간 적진에 침투해 있지만 갇혀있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죠.
네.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크게 작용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차가 다시 후퇴하면서 공성을 보강한다든지 그런 수를 둘 수도 있겠습니다. 네, 한에서는 졸병대 싸움을 붙이고요. 만약 졸병대를 받아주면 좌진에 있는 마가 자연스럽게 조를 취하면서 또 마대까지 성사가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초에서는 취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고병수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지금 차가 적진에 갇혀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싸움을 최대한 피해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일단 피했습니다. 만약 마대까지 일어난다면 초에서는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상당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줄어드는 것도 있고요. 지금 면이 얇기 때문에 마대까지 된다고
네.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면 이제 원앙마가 우선 깨지고요.
하나,
그렇죠.
네, 이제 중앙이 위험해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에서는 병 진격시켰습니다.
네, 지금 초의 우진에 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한의 병이 정말 무섭거든요.
네, 침투하기 굉장히 용이한 상황이에요.
네, 지금 상황에서 두 번만 더 진격을 하게 되면 초의 마와 사를 동시에 위협하는 자리까지 오게 되기 때문에
네.
고병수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이럴 때 병의 위력이 발휘되는 순간이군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습니다. 지금 초의 우진이 완전히 한한테 넘어가면서 한의 병, 저 우사줄에는 한의 병의 위력이 상당하게 지금 올라갔습니다.
네, 병 계속해서 진격하고 있고요.
네, 한 번만 더 진격을 하면 네, 이제 마와 사를 동시에 위협하기 때문에 초에서는 좀 견제를 해줘야 될 텐데요.
그렇죠.
그렇다고 지금 포를 넘겨서 좌사줄에 있는 포를 우사줄로 넘겨서 견제를 한다고 해도
고병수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견제가 잘 안 되죠.
네.
지금 포를 넘겨서 견제를 한다고 해도요. 병이 중앙으로 이제 이동을 하면서 중앙에 있는 초의 말을 위협하면 초의 마가 또 이탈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공성이 얇아지기 때문에
자꾸 얇아질 수밖에 없죠.
고병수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안 좋죠.
하나, 둘, 셋,
그렇다면 포가 우진으로 우사줄로 넘어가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겠네요.
다섯, 일곱.
네, 지금 병은 방치한 채 상위 진출했는데요.
네, 공격수를 두겠다는 의미일까요?
상위 진출해서 좀 한의 공성을 흔들어 보겠다는 건데요. 지금은 한의 공성이 너무나도 튼튼하기 때문에 글쎄요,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네, 의문이 듭니다.
네.
일단 한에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병이 진격을 합니다.
네, 지금 마랑 사 동시에 걸었죠. 양걸입니다.
승기를 잡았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병과 마의 교환만 이루어진다면 이제 한에서는 더 이상 위협을 느끼질 못하죠.
그렇죠.
병이 말을 취하나요? 아,
마가 우변으로 갔는데요.
네.
이 수는 무슨 뜻일까요?
지금 어차피 초의 마가 도망갈 곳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초의 마가 이탈할 수 없기 때문에 마가 우변으로 이제 진출한 것은 마장군을 부르겠다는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마장군을 불렀을 때 상맥이 막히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병으로 말을 취하게 되면 공짜가 돼버리죠.
박영완 선수 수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병이 말을 취했을 때 마가 병을 취하게 되면 또 면포가 말을 취하면서 네, 그렇게 되면 초의 양마가 동시에 죽게 되죠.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말을 두 개 잃으면 좀 타격이 많이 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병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 취하면 또 사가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은 사가 피했습니다.
네, 한의 병이 정말 무섭네요.
네.
우사줄에서 지금 진격을 해갖고 중앙까지 장악을 했고요.
네, 그렇죠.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점수 차이로만 봐도 7.5점이 차이 나죠.
네, 지금 상당히 많이 앞서가고 있는 박영완 선수인데요. 또다시 졸병대 싸움을 붙이죠. 네, 초에서는 병을 취한다면 한 차가 조를 취하면서 바로 말을 위협하기 때문에 일단 취해줄 수가 없고요. 좌사줄로 피하면서 포다리를 하나 더 놓습니다.
박영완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지금 박영완 선수 굉장히 상황이 좋게 흘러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지금 공수비가 다 된 상황에서
여덟.
공격력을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공수비가 다 됐고요. 그리고 병이 상당한 위력을 발휘하고 있죠.
네.
네, 다시 한번 졸병대 요청을 하면서 네, 또 원상복귀가 됐습니다. 초에서는 지금도 받아줄 수가 없는 게요. 우변에 있는 한이차가 좌진으로 넘어오게 되면 좌진의 초의 마가 위험하기 때문에 네, 지금은 졸병대를 받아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초에서는 계속해서 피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네, 지금 병이 무섭게 계속 쫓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병 하나가 지금 침투해서 초의 진영을 완전히 휘젓고 다니거든요.
네.
네, 너무 무서운 병입니다. 네, 3까지 진출을 하고요. 보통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상사대를 안 하는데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상사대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지금 상사대를 하려고 침투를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초의 공성이 좀 약하기 때문에 상사대를 하면서 좀 더 약화시키겠다는 거죠.
고병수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사대를 허용한다면 이제 한의 양포의 시달림을 좀 받게 되겠죠.
포를 넘겨서 대응을 하는데요. 지금은 한의 마가 포를 취할 수 있는 자리인데도
그렇죠. 그렇다면 포의 손실을 감수하겠다는 뜻일까요?
네, 지금 마포대를 하면서라도 상사대를 피하겠다는 걸로 이제 읽어지는데요. 과연 한에서는 마포대는 그렇죠. 아직은 하기 싫다는 거죠.
네. 차를 진출시켰습니다.
네, 마로 포를 취하고 사가 말을 취했을 때 차로 사를 취하면서 더 큰 이득을 노리고 있죠. 아, 그렇다고 지금 초에서 포가 피할 수도 없고요.
뾰족한 수가 없어 보입니다.
고병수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네, 포가 피하게 되면 이제 마가 위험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난감한 상황이네요.
네, 사를 올렸습니다.
사를 올려서 대응을 했는데요. 이거는 병이 그냥 사를 취하면, 병이 사를 취했을 때 포로 병을 취하겠다는 거죠. 네, 혹시라도 이제 한에서 마가 면포를 취하게 되면요, 귀포가 한의 차를 취해버립니다.
네.
그렇게 되면 한순간에 역전이 돼버릴 수도 있죠.
그렇죠.
네, 그렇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요.
네, 지금 마지막 노림수였는데요. 박영완 선수가 상을 달라고 하면서 가볍게 피했습니다. 상은 죽었다고 봐야 되죠. 아, 말을 취하나요?
일단 상은 이미 취했다고 생각해서
네, 초에서는 지금 한의 말을 취했는데요.
네.
장군이라서 면포가 차를 취할 수 없다는 그런 계산이죠. 네, 하지만 한에서는 이제 마로 초의 면포를 취함과 동시에 또 초의 차를 걸기 때문에 네, 이건 그냥 마와 포의 교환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지는데요.
그렇죠.
네, 면포를 취했기 때문에 이제는 초의 차가 이탈을 해야 되죠. 네, 이탈을 했고 나중에 상장군도 한번 쳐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마가 이탈하면서 상장군입니다. 지금 막을 수 있는 수는 사를 올리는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되면 한의 마가 초의 말을 취한다든지 혹은 이제 사를 취할 수도 있죠. 아, 장군을 부르네요. 공이 내려갔을 때 마로 이제 사나 초의 말을 취하면서 장군을 부르면 외통이라는 계산이거든요.
네. 그렇죠. 피할 길이
네, 지금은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요.
네.
내려가게 됐을 때 한의 좌사줄에 있는 마가 초의 사를 취하거나 이제 초의 말을 취하면서 장군을 부르면 외통입니다.
고병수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네, 여기서 고병수 선수가 포기를 합니다. 박영완 선수가 112수로 완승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정상급 원악마의 대결을 볼 수 있었는데요. 원악마 대 원악마도 수가 많고 재미있다는 점과 초반전 미세한 실수가 승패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해설판을 보면서 어느 부분이 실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초에서는 여기에서 마가 진출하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당장 한 번만 더 진출을 하면 한의 면포를 노릴 수가 있다는 그런 타산이었는데요.
네.
네, 여기에서 한에서 차가 진출하면서 지켜주니까 이제 더 이상 공격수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궁을 했는데요. 상대도 따라서 안궁을 했죠. 네, 이렇게 안궁을 한 다음에 마가 다시 후퇴하면서 대응을 했는데, 이렇게 두고 보니까 마가 진출했다 후퇴하면서 이렇게 두 수를 낭비한 걸로 이제 결론이 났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에서 포를 넘기는 순간 이제 주도권이 한한테 넘어갔다고 봐야 됩니다. 차가 피하고 상이 조를 취하니까 이때부터는 거의 필연적인 수순이 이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가 진출을 했던 수가 좀 초의 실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마가 진출했다 다시 들어오는 수, 이런 수를 두지 말고요. 좀 실속을 다지는 수를 두는 게 좀 더 길게 보고 이제 수를 뒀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조를 당겨서 한번 대응을 해볼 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상대도 만약에 병을 당겨서 대응을 하면요, 상이 진출을 합니다. 그리고 상대도 상이 진출을 해서 나중에 여기 양득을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차만 피한다면 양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노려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고 나중에 이렇게 졸병대 싸움을 붙인 다음에요. 만약 한에서 받아주면 취하고, 당장은 마가 진출을 할 수 없지만 나중에 차가 이렇게 상을 지켜주고 중앙에 있는 마도 지켜주면서 차가 올라선 다음에 마가 진출을 하고 다시 진출을 하면서 이렇게 산의 포를 좀 노리는 수, 이렇게 길게 좀 작전을 짜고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마가 진출하는 수가 실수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